자, 오늘은, 오늘은 야, 진짜 증시가 멋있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오늘 같은 경우는 해외 증시 포함해가지고, 어, 밤사이에 미국 증시 신고가 또 삼 대 지수가 다 신고가 갔어요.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어, 제가 몇 달 전부터, 아니 작년 십이월부터 제가 시-, 신고가는 간다고 말씀드렸던 게 이제서 찍은 겁니다. 물론 그 전에 한번 찍었지만 두 번에 걸쳐서 어, 신고가를 여기서부터 간다고 말씀드렸던 사람 정말 드물다니까요. 어, 소수 의견이었고 신고가를 여기서 한번 찍었어요. 그때 그 흐름대로 신고가를 넘어섰고 또 한 번 신고가를 갱신했고 또 한 번 넘어간 거예요. 지금 세 번 연속의 신고가 갱신이 일어난 겁니다. 음. 조만간 눌릴 겁니다. 조만간 눌릴 건데 어디까지 뻗었다가 눌릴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눌릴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팔천이백오십 라인, 팔천 라인까지 다 눌릴 건데, 어, 중요한 거는 장기적 흐름입니다. 이런 종-, 이런 시-, 어, 어떤 선진국 증시들은 장기적 흐름이고, 어, 그 흐름이랑 우리랑 뭐 다르더라도 실망할 것도 없고 거기서 뭐 맞춰갈 것도 없습니다. 어쨌든 그들은 그들만의 흐름인 거고, 하지만 어느 정도의 궤를 같이 하는 건 있겠죠. 그 정도만 파악하면 돼요. 많이 디커플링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사실상, 음, 해외 증시가 좋다고 해서 우리 증시도 똑같이 좋고 이런 거는 많이 옛-, 옛날처럼, 어, 그런 식으로 따라가지는 않습니다. 어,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일본도 독일에 이어서 그 다음 선진국 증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얘 또한 어제 갭하락을 시켜놓고 지난주에, 어제는 휴장이었고 갭하락을 시켜놓고 지난주에, 어, 그 다음에 주말 지나고 이렇게 휴장 지나고 뻗어 올라갔어요. 갭 상승해서 이 퍼센트 정도 올라갔어요. 어, 그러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찍고 머지않아, 머지않아 요때 만든 이천십팔 년 구월 달에 만든, 시월 초에 만든, 어, 최고가를 또 찍으러 갈, 그걸 좀 갱신을 할 가능성 또한, 어, 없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추세를 장기적으로 살려 들어가고 있는 선진국 증시다. 길게 늘려봤을 때 결국에는, 어, 결국에는 계속 우상향을 점진적으로 하고 있는 선진국 증시 형태다. 어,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음, 상당히 부러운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후속으로 이제 중국이 간다고 계속 누차 말씀드렸던 거고, 중국도 오늘 아직 안 끝났지만 결국에 장기적으로 지금 흐름을 잡고 있는 거, 여기서부터 스타트 건 겁니다. 얘네들은 아직 갈 길이 멀었어요. 멀었어요. 결국에는 넘어가서 안정적으로 갈 겁니다. 옛날같이 중국 증시가 이렇게 요동치는 현상은 많이 발생하지는 않을 거예요. 앞으로 우상향, 점진적 우상향을 꿈, 어, 차츰차츰 만들어 갈 겁니다. 이때는 전형적인, 어, 개발도상국 후진국 스타일의 급등락하는 뭐 그런 증시였고, 지금 이제 천천히 이제 자리 우상향으로 잡아갈 확률이 높아요. 요동을 치지 않을 거예요, 점점. 어, 뭐 해외 증시는 이렇고 우리 증시는 사실 그런 상황과는 거리가 멉니다. 우리가 보세요. 남들이랑 비교를 해보세요. 딱 봐도. 좀 남들은 다 어디 와 있어요?
이거 와 있는 거예요, 사실상. 이걸 돌파할까, 일본 증시 이 정도 돌파할까 말까, 어? 미국은 돌파했고 그냥 전 고점 다 돌파한 거잖아요. 우리는 아직 괴리감이 상당히 큽니다. 가야 할 길이 많아요. 그래서 어, 그렇게 비교를 해서 볼 만한 문제는 아니라고 보고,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어, 거래 흐름과 이런 흔적들을 보고 내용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되고, 어쨌든 그동안의 악재가 들이, 악재를 가득 채워놨던 거는 서서히 거쳐지고 있는 겁니다. 일본과의 관계, 미중 무역 분쟁 점점 거쳐가고 있어요. 그러나 개인들이 지금 다 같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 저는 항상 제가 개, 기존에도 계속 말씀드렸죠. 육백칠십오 라인 계속 말씀드렸어요. 한 반복 한 열 번 한 것 같아. 육칠오. 어, 평균적으로 육칠오를 전후에 앞둔 사이에서 한 번은 출렁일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육칠오가 다가오고 있네요. 즉, 즉 한 번 충격을 줄 때가 올 겁니다. 물론 그 전에도 사실상 그렇게, 음, 에이치엘비에 집중돼 가지고 중소형주는 그렇게 메리트가 없었기도 한데, 어, 시장 자체는 우상향을 했으니까 에이치엘비 시가총액이 늘어나고 대형 바이오주들, 중대형 바이오주들이 자라나면서 시장 시가총액이 늘어나면서 그대로 상승, 우상향을 조금이라도 했으니까 시장이 뭐 폭발적으로 올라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점진적 우상향을 하던 시기였으니까 육백칠십오 선 정도 흐름 보이면 꺾일 때도 됐다는 겁니다. 그 꺾이면서 개인들이 지금 최근에 샀던 칠천억이 있어요. 거기에 대한 충격을 줄 거예요. 자, 개인들이 최근에 한 달간 코스닥에서 칠천억 정도를 샀습니다. 최근 삼 일간 하면 이천억 정도. 최근 일주일로 치면은 오, 삼, 한 삼천억 정도. 최근 이 주로 치면 한 오천억 정도 이렇게 샀어요. 개인들이 코스닥을 많이 사들였고, 많이 산다고 해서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닙니다. 많이, 많이 산, 그, 많이 개인들이 샀다고 해서 항상 좋지 않은 것은 아니에요. 어, 개인들이 많이 살 수밖에 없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개인들이 가장 자금이 많습니다. 합쳐서. 외국인들, 기관들의 자금이 많지 않고 개인들이 원래 제일 많아요. 그래서, 어, 합, 당연히 개인들이 매수가 많은 겁니다. 근데 그래서 개인들이 어느 자리에서 어떤 식으로 들어오느냐, 들어오고 나가느냐가 중요한 거지, 개인들이 많이 사네요? 이거 안 좋은 거다, 이렇게 항상 판단하지 마세요. 수급적으로 가끔 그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어제 같은 경우도 개인들이 많이 사기 때문에 시장은 좋지 않습니다. 이건 아니에요. 어. 시장은 뭐 이틀 동안 왜 올라갔어? 삼 일 동안 왜 올라갔어요? 개인들이 삼 일 동안 샀는데 삼 일 동안 올라갔네? 안 좋은 거랑 전혀 반대인데요? 어, 그렇게 단편적으로 생각할 문제는 아닙니다. 원래 개인들은 많이 사요. 개인들이 돈이 제일 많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 사들이고 그 사람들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 살 때 외국인들의 기관, 외국인과 기관의 어떤, 어, 매도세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산 거냐, 아니면 진짜, 음? 다른 외국인 기관들도 굳이 이렇게 팔지도 않는데 그냥 개인들이 땡겨서 산 거냐, 여러 가지 차이가 있어요. 어, 위치도 있고 상황도 있고 외적 변수, 그러니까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개인들이 사냐, 따져야 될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단편적으로만 보지 마세요. 결국에는 어쨌든 결론만 말하자면 오늘 외국인, 아, 개인들이 지금 최근에 일주일, 아, 최근 한 달간 칠천억 정도를 샀는데 이게, 이게 어쨌든 충격을 줄 거라는 겁니다. 개인들은, 개인들이 계속 끊임없이 사면서 갈 수는 없어요. 음, 당장은 사더라도, 단기적으로는 사더라도 이거는 언젠간 외국인들로 넘어와야 됩니다. 기관들로 넘어와야 돼요. 근데 개인들이 쉽게 파나요? 내 주식이 떨어진다고 개인들이 쉽게 파나요? 전국적으로 안 팔아요. 떨어지면 더 살려고 합니다. 돈을 더 가해, 어, 갖고 와서 더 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필요한 거는 개인들의 충분한 매도예요. 올라가기 전에 매도하는 거. 근데 그게 참 이끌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개인들의 심리를 흔들 겁니다. 앞으로. 옵션 만기일까지 흔들 것 같아요. 옵션 만기일. 왜 옵션 만기일이냐? 지금 옵션 포지션이 변화가 없습니다. 옵션이 외국인의 그 코스피 포지션 올라가는 대로 옵션이 따라 올라가서, 어, 다음 주에 뭔가 흐름을 만들려고 해야 될 텐데 그런 게 별로 없어요. 어, 이번 옵션은 유난히, 유난히, 어, 뚜렷하지가 못합니다. 지금부터 더 올라가면 외국인들도 파생해서 손실을 볼 것 같아요. 이 말은 다음 주면, 다음 주 목요일 전까지 뭔가 충격적인 요소가 하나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단기적으로요. 저는 단기적인 말고 약간 중장기적으로는 항상 시장은 지금 시월, 그 폭락장을 본 이후로부터는 좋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해야 된다. 주식 해야 된다. 그러나 계속 올라가지는 않겠죠. 어, 단기적인 출렁임이 다음 주 목요일 전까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무리하지 마세요. 개인들의 심리를 흔들 겁니다. 개인들 코스닥 칠천억 산 거 흔들면 더 살 수 있어요. 한 팔천억까지 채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심리를 흔들어 놓으면 다음번에 외국인들이 끌어올릴 때 개인들이 시원하게 매도가 나와요. 항상 그럽니다. 항상. 이거는 늘 반복하는 거예요. 개인들이 편안하면 매도를 안 합니다. 이거는 다 아시잖아요. 내가 편안하면 매도할 생각이 아니라 더 먹을 생각을 해요, 늘. 근데 편안하지 않으면 어떻게든 더 사가지고 아이고 내가 이거 음, 쫄리는데 조금 올라오면 팔아야지, 이 생각으로, 이 생각이 쌓인다니까요. 그거 만들어 갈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 수목금, 다음 주 월화수목 요 칠 거래일 안에 한 번은 크게 출렁일 가능성이 높아요. 코스피로부터. 코스피는 어차피 삼성전자가 케이 이백, 이 삼성전자가 그 뉴스 보신 분 아실 겁니다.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시가총액 대형주 안에서 무리해서 차지하는 시가총액이 지금 꽉 찼어요. 더 올라가기 쉽지 않습니다. 거의 한계치까지 다가오고 있어요. 오만 삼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이면 한계예요. 거기서부터 꺾어 내려가면 삼성전자가 그만큼 떨어지게 되면 코스피는 떨어지겠죠. 그러면서 옵션도 외국인들이 원하는 포지션에 맞춰지겠죠. 약 이천백 포인트에서 이천백이십 포인트 라인. 그것보다 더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변수는 있어요. 에? 아예 올리려면 완전히 올려버려야 돼. 이천? 한, 지금으로 치면 한 이천이백 포인트 이상 올려버려야 돼요. 시간은 얼마 안 남았어요. 아예 올리려면 이천이백 포인트 올라가면서 옵션을 조정을 시켜버리든가 현재 옵션을 그대로 유지하려면 떨어뜨려야 됩니다. 네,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불확실하기 때문에 자금을 무리하게 쓰지 마세요. 철저하게 앞으로 크게 올라갈 종목을 저점에서 공략하는 방법으로 가세요. 그게 일단 당분간 어, 유효할 겁니다. 코스닥도 육백칠십오 말씀드렸는데 육백칠십오 전후해가지고 육백육십, 육백팔십 요선 들어오면요. 또 단기적으로 내려와요. 지금 내려올 만한 종목들이 뭐 있어요? 에이치엘비가 한 여기서 한 이, 삼만 원 더 떨어지면은 시장 당연히 영향 받는 겁니다. 에이치엘비는 결국에는 십만 원대까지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만, 어, 시간은 좀 걸리겠죠. 어쨌든 그러면서 시장에 영향을 줄 거예요. 출렁출렁이면서. 그리고 셀트리온헬스케어의 향방이 또 중요할 거고, 어, 오늘은 셀트리온헬스케어가 별 볼일 없었는데, 어, 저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코스닥 쪽으로 본다는 거예요. 바이오 쪽에 중형주의 힘이 실리기 때문에. 즉 요약하자면 코스피 조심하세요. 코스닥 하더라도 바닥에 깔려있는 것 중에 힘 실리는 거 하세요. 그러다 보면 필룩스 생깁니다. 우리가 지금 필룩스를 백, 백 퍼센트? 지금 딱 백 퍼센트네요. 백 퍼센트 수익 팔천구백오십구 천 원 요 사이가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것도 다 그런 거에서 공략을 했기 때문입니다. 꼬이지 마세요. 지금 흐름 꼬이지 마세요. 어, 이거는 계속 반복했던 내용이니까 과거에, 어, 며칠 전 거 들어보시면 어제 거만 들어보셔도 나올 수 있는 내용이니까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어, 오늘 어제 종가 매수했던 율호도 십일 퍼센트 수익 되고 나왔고, 음, 오늘 종가 매수한 것도 내용 있는 상태니까 요거는 결과가 나오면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가 매수 좋아요. 시가 매수도 좋아요. 근데 다 같이 하기에는 종가 매수가 더 좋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하기에는 시가 매수가 더 나아요. 어, 시가 매수는 왜냐면은 이 분 전에 파악을 해서 하면은 정말 정말 안정적으로 시가 매수해서 수익 내는 방법이 있어요. 이 분 전. 근데 그걸 다 같이 준비해가지고 막 물량 한 번에 또 들어가면 또 변수가 생기기 때문에, 어, 뭔가를 다 하루를 정돈하는 종가 매수가 다 같이 하기에는 더 편안합니다. 하여튼 종가 매수를 요즘에 계속 최대한 하루에 하나씩은 하는 걸로, 어, 진행을 할게요. 가급적 어, 좀 시장을 음, 좀 웬만한 장에서는 한 종목씩은 종가 매수를 하고 돈이 안 되면 어떻게든 마련해서 제가 하는 걸로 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나갈게요. 종가 매수는 다음날 십 퍼센트 브이아이가 일단 일 차 목적입니다. 목표.
나머지는 오늘, 어, 치매 쪽 돌았던 고려제약이 올라왔고, 셀리버리 재료 가지고 올라온 것들, 에스텍파마, 비보존, 지금 보통 보면은 다 재료를 가지고 들어오는 것들이에요. 바이오들에서. 어, 즉 바이오들은 재료를 지금, 어, 묵혀놓고 있다가 한 번씩 터트리는데 그게 지금 시기라는 겁니다. 한 두 달 전에 터트렸으면은 효과도 못 보고, 음, 공시 담당자 타이밍 못 잡고 그냥 괜히, 어, 올라갔다가 밀리고 이런 것들이 많아요. 하지만 지금 재료를 터트리면 바이오 종목들 재료가 항상 나온다고 바로 터트리는 거 아니에요. 좋은 재료가 있어도 조금 참고 있다가 좋은 시기에 때 내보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뉴스 같은 거는 꼭 해야 되는 공시가 아니라면 그런 것들이 지금 나오기 좋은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중형주, 중소형주 혹은 중대형주에서, 음, 거래가 안 빠진 종목들, 거래대금 살아있는 종목들을 본다면 재료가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재료가 예를 들어 삼상 재료가 있다든가 임상 재료가 있다든가 아니면 합병 재료가 있다든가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연구, 연구가 되고 있는 것들 중에서 그런 것들은 이제 개별적으로 분석을 해야겠죠. 저도 기업 탐방 갑니다. 다음 주에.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어, 우리가 보유한 종목, 어, 기업 탐방 갈 거예요. 바이오 종목에서. 어, 제가 그런 거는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어, 각자 혼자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재료 분석해가지고 터질 만한 거 잘 들고 있으면 바이오에서 대박이 날 수 있습니다. 어, 어차피 시장은 앞으로 우상향, 점진적 우상향을 하려면 바이오 못 끌고는 못 가요. 어, 바이오는 무조건 갑니다. 다만 종목별 편차가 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분석 잘 해서 바이오 쪽에 집중해서 분석 잘 해서 뭐 들어간다면 진짜 이천십오 년급은 아니지만, 음, 적어도 이천십팔 년도에 한 반 정도급, 이천십팔 년 일월, 이천십칠 년 말에서 올라간 그 정도 급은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때 정말, 어, 먹기 바빴던 때니까, 어, 이 당시처럼 그 먹기 바빴던 때에 반절 정도는 최, 금방 올라올 수 있을 거예요. 어, 바이오 재료 있는, 어, 폭발적인 걸 잘 공략한다면 필룩스도 그 마찬가지인 거니까. 저는 제 다음 필룩스를 공략하는데 최대한 지금 힘을 쓰고 있어요. 어, 분석하는데 요즘 요새 밤 늦게까지 주식 계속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야간 방송도 최근에 이제 앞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하여튼 좀, 어, 좀 폭락 조금 이렇게, 어, 마음을 준비를 좀 해두세요. 음, 준비를 해두세요. 조금 돈 벌 준비를 해두세요. <laughs> 그렇게 보시고, 네, 미국 선물도 상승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네. 저도 지금 장중에 실시간으로 다 같이 그냥 방송하면서 같이 보고 있다가, 어, 똑같이 누구나 똑같이 지금 마치고 바로 마감 방송을 찍는 거예요. 제가 야간까지 준비를 하고 찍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얼, 어떻게 보면 두서가 없어요. 그건 다 어쩔 수 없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방금까지 장에 집중하고 있다가 마감 방송을 하려는 거니까 사실 뭔가 뭐 정, 정리한 것도 없어요. 그냥 지금 말 되는 대로 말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가려서 잘 해석해서 들으세요. 어.
준비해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장중에 느낀 대로 그냥 저도 그냥 지금 오늘 제가 장 마감하면서 무슨 말 할지 저도 몰라요. 어, 그냥 흘러가는 대로 오늘 보고 느낀 걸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잘 걸러서 알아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 나중에 저녁 때 정리해서 드-, 어, 하는 거랑은 좀 다를 수 있어요. 음. 오늘 십 분 만에 끝내려고 했는데 또 십육 분 걸렸네. 에이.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내일 또 얘기하면 되니까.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